자, 이제 한국사 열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한국사 열 번째 십 강이 되겠고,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문벌귀족 사회의 몰락, 예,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문벌귀족 사회의 여러 가지 문제점이 십이 세기 때 드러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자겸의 난이라든지 이자겸, 그리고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같은 경우가 바로 문벌귀족 사회의 여러 가지 문제점 때문에 드러났던 사건들인데, 이자겸의 난이 실패로 들어가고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도 실패로 들어가면서 여전히 문벌귀족 사회의 모순은 남아있는 상태였고요. 그리고 결국 천백칠십 년, 천백칠십 년, 그러니까 십이 세기 후반 무렵이 되겠고, 이 십이 세기 후반 무렵 때 무신정변에 의하여 고려 전반부의 문벌귀족 사회는 완전히 몰락을 하게 됩니다. 무신정변이라는 거는 무신, 예, 군인들, 정변이라는 거는 쿠데타, 그러니까 군인들의 어, 정치적인 정변에 의해서, 예, 쿠데타에 의하여 문벌귀족 사회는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밑에 원인이 나와 있네요. 문벌귀족 사회의 여러 가지 모순, 그리고 무신들에 대한 차별 같은 경우가 하나 원인이 됐는데, 전체적으로 고려시대 때는 그 무신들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이 무시를 했었나 봐. 문신들 같은 경우가 주로 이제 문벌귀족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문신들. 이 무신들 같은 경우, 저 군인들 같은 경우는 좀 같은 지배층임에도 불구하고 이 문벌귀족들로부터 되게 많이 좀 무시를 많이 당했었대. 뭐 월급이 제대로 안 나오는 경우도 있었고, 이 문벌귀족들 같은 경우가 어디 막 놀러 가게 되면은 이 무신들 같은 경우가 뭐 경호를 쓴다든지 아니면은 어떠한 뭐 장비를 실어 나른다든지 등등으로 차별을 받고 있는 상태였대. 그러니까 얘네들의 불만 같은 경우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바로 이 의종 때, 의종이라는 왕 때 결국 무신들의 분노가 폭발하게 됩니다. 자, 무신들의 분노가 폭발하면서 이 정종부, 이의방 얘네가 손을 잡고, 정종부와 이의방이 손을 잡고 쿠데타를 일으켜서 요게 성공하게 되면서 문벌귀족 사회는 결국 몰락을 하게 되죠. 이 정종부 같은 경우도 뭐 나중에 너희들이 물론 알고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뭐 관련되는 내용들을 찾아보시면 알겠는데, 되게 막 이 문, 문, 이, 이 문벌귀족들한테 이 정종부 같은 경우도 되게 많이 무, 무시를 당했었대. 가장 대표적인 게 이 정종부 같은 경우가 굉장히 수염이 아름다운 사람이었습니다. 수염이 굉장히 아름다운 사람으로 별명이 미염공이야. 아름다운 수염의 사나이였는데, 그 김돈중이라고 김부식의 아들이었던 김돈중이라는 사람이 그 정중부의 수염을 한번 구경 좀 하겠습니다 라고 하다가 그냥 그 촛불로 태워버리고 도망친 적이 있었대. 촛불로 그냥 정중부 수염을 홀라당 태워버리고. 그러니까 이때부터 정중부 같은 경우는 좀 자신들을 무시하고 차별했던 문벌귀족들에 대한 불만이 있는 상태였고요. 뭐 잘, 어, 나중에 이제 보현원이라는, 그러니까 의종이 보현원이라는 곳에 놀러가서 어, 문벌귀족들에 대한 여러 가지 뭐야 이러이러 여차저차 이차저차 하다가 결국 예, 거기에서 폭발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무신들이, 무신들이 문벌귀족들을 다 이제 쓸어버린 다음에 권력을 잡고 나가게 되는 게 이 기가 되겠습니다. 일 기가 되겠습니다. 일 기. 이제 이때부터는 무신 정권이야. 무신 정권. 그러니까 권력의 중심을 문벌귀족, 문벌귀족이 아니라 무신들이 장악을 하게 되고요. 자, 무신들 같은 경우가 바로 이 중방이라는 장소에서 정치를, 정치를 이제, 어, 결정하고 이뤄나가게 되는데, 이 중방이라는 거는 무신들의 회의기구라고 보시면 돼요. 무신들의 회의기구. 그러니까 이전에 있었던 문벌귀족 사회의 기존의 정치 권력 같은 경우는 붕괴가 되고, 예전에 있었던 무신들 같은 경우가 자기네들이 회의하던 장소 같은 경우가 지금의 정치의 중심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이 중방은 뭐 지금으로 만약에 굳이 친다라고 하게 되면은 육군본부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만약 그러면 안 되겠지만은 군인들이 혹시라도 쿠데타를 일으켰어! 일으키게 되면은 더 이상 청와대라든지 또는 뭐 국회라든지 이런 정치적, 어, 역할은 무효화가 되고, 지금의 이제 육군본부 같은 경우가 새로운 정치의 중심으로 떠오르게 되겠죠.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네. 중방을 중심으로 정치 권력을 행사하는데, 문제는 이제 얘네들이 이 무신들 같은 경우가 권력을 잡은 다음에 좀 지들끼리 서로 의논하고, 어, 좀 좋은 정치를 이뤄나갔다라고 하게 되면은 또 몰라, 농민들이 지지를 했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는 자기들끼리 싸우는 거야. 더 많은 권력을 차지하기 위하여 자신들끼리 다툼을 벌이게 되는데, 가장 먼저 권력을 장악했던 사람은 쿠데타의 주역 중에 하나였던 이의방씨. 이의방씨 같은 경우가 이 권력의 냄새를 맡고 너무 이제 더 많은 권력을 독점하려고 하다 보니까 주변의 무신들한테 좀 불만을 삼고 결국 이의방은 죽어! 얘는 죽어요. 얘가 죽고 정중부가 권력을 장악합니다. 정중부. 자, 정중부가 권력을 장악하고, 근데 문제는 마찬가지로 얘도 좀 더 이제 권력을 독점하려는 욕심을 보이다가 죽어! 얘도 죽어요. 정중부도 죽어. 얘는 누가 죽이냐면은 경대승이라는 사람한테 죽어. 경대승. 경대승 같은 경우는 그래도 나름 좀 이제 무신들 중에서는 좀 깨끗하고, 어, 정치적으로 약간 좀 도덕적인 그런 성향이 있었나 봐. 근데 문제는 경대승도 죽어!
얘도 죽어. 얘는 음, 늙어서, 아, 병으로 죽어. 병으로. 나이가 이십 대 중반인가 삼십 대 초반인가 그랬는데 병으로 갑자기 죽어. 권력 잡은 다음에. 그래서 세간에서는 아마 이 정중부의 원혼이 경대승을 죽이지 않았을까라고 당시에는 또 뭐 얘기가 돌았다라고도 하네요. 자, 이 경대승이 죽은 다음에 권력을 잡은 사람이 바로 이의민 씨가 되겠습니다. 이의민 같은 경우는 되게 힘이 좋았대. 엄청나게 괴력의 사나이로, 옛날에 그 의종 있죠, 의종. 의종 같은 경우가 나중에 무신정권이 벌어지면서 왕의 자리에서 끌려 내려가게 되거든. 근데 이의민이가 나중에 이 의종을 경주로 귀양가 있던 의종을 살해합니다. 근데 살해할 때 어떻게 살해했냐면은 워낙에 이양 이의민이 이 친구가 힘이 세다 보니까 의종을 데려다가 술을 먹인 다음에 그냥 확 끼어나 버린 다음에 손으로 우와 힘을 주니까 예, 허리가 부러져 죽었대. 그러니까 자기의 손 힘으로 예, 의종의 허리를 그냥 꺾어서 죽여버릴 정도로 괴력의 사나이가 이의민. 또 이의민 같은 경우는 원래 얘 출신이 천민입니다. 천민. 노비야, 노비. 노비 출신의 의민이 같은 경우가 이러한 정치적인 혼란기 속에서 결국 최고의 권력의 자리까지 오르게 될 정도로 무신정권 이후에 고려사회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이 혼란에 빠지기도 하게, 하게 됐던 거고요. 이 의민이 같은 경우가 노비 출신인데 이 무신이 되고 하는 과정 같은 경우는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은 이 이의민의 시대가 오래 가느냐? 그러지 못합니다. 얘도 죽어! 얘도 죽어. 얘는 누구한테 죽냐면은 최충헌이라는 사람한테 죽습니다. 최충헌 씨. 최충헌이하고 이의민 같은 경우가 처음부터 사이가 나쁜 건 아니었대. 근데 결국은 사이가 좀 틀어져. 뭐 갖고 싸웠냐면은 어, 이의민 아들들이 최충헌이가 키우고 있었던 비둘기, 구구구 비둘기, 예, 비둘기를 그냥 훔쳐간 거야. 여기에 이제 최충헌이가 너무 화가 나갖고 자기가 아끼던 비둘기를 훔쳐갔으니까 결국 이의민을 죽입니다. 그리고 최충헌이 권력을 잡고 이때부터 최충헌의 시대가 시작이 됩니다. 자, 이제 최충헌이 권력을 잡으면서 바로 무신정권 이 기가 시작이 되는데, 요거를 다른 말로 최씨 정권 시대라고도 부르게 되고요. 대략 최씨 사 대 육십여 년 동안에 얘기하고, 여기서 너희들이 헛갈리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무신정권이 들어섰다라고 해갖고 얘네들이 왕을 갖고 왕자리를 가지고 다투는 건 아니야. 이때 왕은 있어. 왕은 예전에 의종, 의종이 무신정권으로 결국 밀려난 다음에 명종이라는 사람이 왕의 자리에 올라가 있고요. 이 명종은 여전히 왕이야. 명종은 왕이지만은 실권이 없는 허수아비가 되겠죠. 허수아비. 그러니까 권력은 무신들한테 있고 왕은 허수아비로 하나 세워놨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왕은 아닙니다. 최충헌이라든지 최충헌이라든지 또는 이의민이나 이 무신들 같은 경우는 왕은 아니라는 거 헷갈리지 않도록 하세요. 자, 최충헌이 권력을 잡고 나니까 얘도 이제 그 학습 효과라는 게 있잖아. 학습 효과라는 게. 그러니까 잘못하게 되면은 본인도 자신의 정치적인 라이벌에 의하여 제거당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잖아. 다 그렇게 죽었잖아. 그런 식으로. 그래서 최충헌은 본인의 권력 기반을 보다 공고히 하기 위하여 새로운 정치 권력 기구를 하나 만들어. 그게 바로 교정도감이 되겠습니다. 교정도감 하게 되면은 바로 최충헌 때 무신정권 중에서도 최씨 정권의 가장 핵심적인 정치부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교정도감 같은 경우가 가장 중요한 정치적인 결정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어, 지금의 이제 중앙정보부, 아, 지금은 국정원이 되겠죠. 모든 권력 정보기구를, 정보력을 다 가진 다음에 미연에 이제 자신의 라이벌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은 다 제거를 해버리게 되는 거야. 자, 이러한 교정도감이 어떻게 보게 되면은 다른 무신들보다도 최씨 정권을 오래 갈 수 있도록 하겠던 정치적인 핵심 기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군사적인 기반도 독점을 하게 되겠죠. 또 도방이라든지 또는 삼별초와 같은, 원래는 이제 도방이나 삼별초 같은 경우가 고려 군사 중에 하나가 되는데, 이 군사 중에 한 부대 같은 경우를 이 최씨 정권의 경호부대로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도방과 삼별초, 요거는 군사적 기반이 되겠고, 교정도감 같은 경우는 바로 최씨 정권의 정치적인 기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교정도감이나 도방, 삼별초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은 아, 무신정권 때 최씨 정권을 얘기하고 있구나 라고 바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최충헌의 아들이 최우야. 최우. 최우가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권력을 아버지로부터 넘겨받게 되고요. 여전히 교정도감을 통하여 정치 권력을 장악하는 한편 또 하나를 만듭니다. 그게 바로 정방이라는 거야. 정방. 정방이라는 거는 인사권. 원래 인사권이라는 거는 뭐 인사 잘하는 거 안녕하세요. 그 인사 잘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인사권이라는 거는 어떤 사람을 채용하고 어디에다가 임명하고 하는 권한, 그러니까 공무원들을 뽑고 어디 자리에 앉히는 권한인데, 원래 인사권의 최고 핵심자는 왕이잖아. 왕. 왕이 가져가야 되는 권력을 얘는 허수아비다 보니까 최우가 그거를 바로 그냥 행사를 하게 돼. 그러한 인사권을 행사하는 역할이 정방. 당연히 그렇다면은 자신의 마음에 드는, 자신을 위하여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을 주로 관직에 선발해서 뽑아 올리게 되겠죠. 자, 요게 바로 최씨 정권이 되겠고, 이후 최우의 아들 그리고 그 아들까지 사 대 육십 년 동안 고려 사회는 좀 무신 정권의 혼란기가 조금은 안정이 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무신들이 권력을 잡았을 때 무신 집권기, 무신 집권기 때 전체적으로 사회적으로는 굉장한 혼란기가 되겠죠. 굉장한 이제 왜냐면은 중앙에서 권력 다툼을 벌이다 보니까 지방에 대한 통제 같은 경우는 많이 약화될 거 아니니. 거기에다가 이제 농민이나 천민들 같은 경우가 이미 십이 세기 때 문벌귀족으로부터 여러 가지 좀 세금을 뭐 억지로 뺏긴다든지 또는 여러 가지 좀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무신들이 권력을 잡았을 때 같이 이제 폭발을 하게 돼. 무신 집권기 때, 무신 집권기 때 하층민들의 반란도 많이 터지고 있습니다. 하층민이라고 하게 되면 농민이나 천민들의 반란이 되겠죠. 그래서 원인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신분제가 무너지고 있다. 일종의 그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치고 올라가게 되는 그러한 일들, 하극상이라고도 부르죠. 이 하극상이라는 것들이 무신권력기에 나타나면서 전체적으로 사회적 혼란기가 나오고 있고요. 아까 얘기했던 노비 출신의 권력자가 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의민 씨. 원래는 노비였잖아. 얘가 권력자로 올라갔던 원인 중에 하나가 힘이 너무 세서야. 힘이 세서. 그러니까 원래 그 노비 자기 형들하고 막 노비일 때, 노비 시절에 나쁜 짓을 많이 하고 다니다가 잡혀 들어간 거야. 얘 잡혀 들어가서 굉장히 이제 모질게 고문을 당했는데, 이 고문을 당하다가 자기 친구들하고 형은 다 죽어. 너무 힘드니까. 근데 이의민 같은 경우는 워낙에 힘이 타고나갖고 그 고문들을 다 이겨낸 거야. 죽질 않아. 끄떡없어. 완전 좀비야, 좀비. 그러니까 애들이 놀란 거지. 와, 이 새끼, 얘, 얘 되게 대단하다. 이 자식 굉장한데? 그래서 이의민을 군인으로 특채로 뽑아버린 거야. 특채로. 군인으로 뽑아 올렸는데, 당연히 이제 힘이 워낙에 세다 보니까 승진에 승진에 승진을 올라가는데, 그러던 중에 무신정변이 터지면서 결국 이러한 혼란한 틈을 타고 이의민이 최고 권력의 자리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이었대요. 이런 걸 보다 보니까 다른 노비들이나 농민들 같은 경우는 눈이 뒤집히는 거잖아. 와, 뭐야, 저거 분명히 노비였는데 이제는 어? 저거 권력자라고 거들먹거리고 있네? 우리라고 못할 게 뭐가 있어! 라는 식의 생각을 가지면서 결과적으로 전체적인 이러한 반란이 등장하게 되는 거고요. 또 요거 무신들의 횡포. 여전히 권력은 바뀌었지만은 문벌귀족의 문제점 때문에 무신들이 권력을 바꿨는데 얘네들도 똑같은 놈들이야. 그놈이 그놈이다 보니까 더 이상 농민이나 천민의 입장에서는 희망이 보이지 않겠죠. 그래서 많은 무신집권기 시대 때 농민과 천민의 반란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공주 명학소라는 지역에서 공주 명학소라는 지역에서 망이와 망소이, 망이하고 망소이는 사람 이름입니다. 예, 망이와 망소이라는 어, 형제인가요? 예, 형제가 바로 공주 명학소라는 지역에서 봉기를 일으키기도 했고요. 천대받고 차별받는 거에 대한 이제 반대가 되겠고. 자, 그리고 전주의 관노비, 관이라는 거는 국가, 노비라는 거는 노비, 그러니까 국가 소속의 노비들이 마찬가지로 신분해방 운동을 벌이기도 했고요. 어, 경상도 지역에서는 김사미와 효심, 얘네들은 농민이야, 농민. 예, 김사미와 효심이라는 농민들이 예전에 이제 그 신라 정부를 우리는 다시 세우겠다. 고려 정부 밑에서 우리가 차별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신라라는 나라를 다시 부활시키겠다라는, 예, 깃발을 들고 구호를 외치면서 봉기를 일으키기도 했고요. 물론 이런 것들은 다, 다 실패, 실패, 실패로 끝나게 되고요. 어, 만적의 난이 아주 특이하게 일어나게 되지. 자, 이 만적의 난이 선생님이 특이하다가 한 이유는, 일단 만적은 최충헌의 노비였어. 사라는 거는 개인적인 노비지. 최충헌의 노비였는데 당연히 이제 오히려 일반 농민들보다는 훨씬 더 생활 수준이라든지 이런 건 좋았을 거야. 권력가의 노비잖아. 권력가의 노비. 우리도 어? 어디야 거기 이재용 씨, 삼성의 이재용 씨가 만약에 애견인이어서 그 강아지를 키운다라고 하게 되면은 훨씬 우리보다 <laughs> 어떻게 보게 되면은 더 비싼 음식 먹을 수가 있어. 어, 진짜로 우리보다 비싼 음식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당시 최고 권력자의 산업이었던 만적 같은 경우도 노비이지만은 나름대로 그래도 다른 사람보다는 생활 여건이 더 좋았겠지만은 그래도 노비는 노비잖아. 거기다가 자기 주인이 어 이거 분명히 권력자가 아니었는데 결국 이유민이라는 사람을 쳐 죽이고 권력의 자리로 올라가는 것을 자기 눈으로 봤던 거잖아. 그래서 만적 같은 경우가 욕심이 생긴 거야. 야, 씨, 그렇다면은 나도 못할 게 뭐가 있냐. 해서 개경에, 개경의 뒷산에 자기 노비들, 그러니까 개경 노비들을 쫙 끌어모은 다음에 연설을 한 거야. 딱 끌어모아놓고 노비들한테 이제, 야, 응? 생각을 해봐라. 지금 말이야, 무신정권이 벌어진 다음에 어? 힘 있는 놈들은 다 권력을 차지하고 있어. 아니 우리라고 권력을 차지하지 못하라는 법이 있냐 이놈들아! 라고 연설을 딱 하니까 같이 이 상경왔던 노비들 같은 경우가 어 그럴듯하고도 맞는겨 맞는겨 만적이 말이 맞는 것 같아 라고 해서 만적과 노비들이 서로 손을 잡고 바로 각각의 주인들을 쳐 죽이고 각각의 주인들을 쳐 죽이고 권력을 잡으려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근데 잘 안 돼. 다른 노비 중에 하나가 다른 노비 중에 하나가 이게 쫄린 거야. 아씨, 이거 이러다가 성공하면 상관없는데 실패하면은 다 죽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순정이라는 노비인데요. 순정이라는 친구가 결국은 바로 전에 자기 주인한테 그 사실을 고발을 하고 결국 만적과 핵심 인물들을 예, 긴급히 체포해서 예, 쳐 죽여버리게 되죠. 그래서 실제 만적의 난 같은 경우는 일어나지 못해. 이게 노, 이 고려 귀족들, 그러니까 무인들 입장에서 깜짝 놀랬겠지. 노비들 같은 경우가 집에 키우는 완전히 자기네 어, 무슨 소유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지. 그러니까 니들이 집에 키우는 멍멍이나 고양이들 같은 경우가 몰래 모여갖고 그냥 어 우리 주인들을 어 다 쳐죽여버리고 우리가 아파트를 차지하자, 고양시를 접수하는 거야, 막 이랬다라고 하게 되면은 나중에 그 개, 어? 고양이 키울 수 있겠냐. 비슷한 느낌이었어, 무신들 입장에서는. 결국은 만정의 난은 아쉽지만은 실패로 돌아가고요. 이 순정이 같은 경우는 친구들을 팔아먹은 대가로 노비의 신분을 벗어나서 일반 양민, 이 양민이 바로 농민이죠, 농민. 일반 신분으로 예, 풀려났다라는 이야기도 있다라고 하네요. 조금 씁쓸한 이야기가 되겠지. 자, 어찌됐든 간에 전 선생님 만적의 난 이야기 있는데, 요런 부분들이, 이런 것들이 바로 고려시대 무신 집권기에 무신들이 권력을 잡았을 때 벌어졌던 하층민의 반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것들이 언제 일어났니? 아, 무신정권 때. 만적 같은 경우는 그 중에서도 최충헌이가 권력을 잡은 다음에 나타났던 대표적인 신분 해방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한국사 열 강 시간, 예, 듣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건강하게 어, 다음 시간도 열심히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 시간에 봐요.